노트북을 구매하면 에이아이와 보안은 기본적으로 따라오는 HP 엘리트북 엑스 지 원 에이. 테크는 대신남. 안녕하세요. 대신 리뷰하는 대신남, 저는 방구입니다. 오래간만에 비즈니스 노트북을 준비해봤습니다. 에이치피는 비즈니스 환경에 최적화된 하드웨어로 잘 알려진 브랜드죠. 성능도 성능이지만 데이터 보안과 시스템 안정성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작은 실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서 접한 소식만 해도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제품은 성능과 보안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에이치피의 차세대 에이아이 피씨 HP 엘리트북 엑스 지 원 에이가 그 주인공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에이아이 나인 에이치엑스 프로 삼칠오 프로세서를 탑재한 최신 라인업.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일단 노트북 하면 디자인부터 체크해 봐야 되겠죠? 이번 노트북은 메탈 바디 기반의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지문이 잘 묻지 않는 물리적 증착 코팅을 적용해 항상 깔끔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을 사용, 상판, palm rest, 하판 모두 내구성과 함께 고급스러움까지 잡았습니다. 키보드는 tenkeyless 구성, 입력에 유리한 쫀쫀한 타입으로 키감도 적당했습니다. 백라이트 역시 기본 제공하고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작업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요. 물론 trackpad 크기도 넉넉하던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중량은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으로 고성능 노트북임을 감안하면 휴대성도 적당했습니다. 또한 HP 엘리트북 엑스 지 원 에이는 총 열아홉 가지 항목, 약 십이만 시간에 이르는 HP 자체 내구성 시험을 통과했을 뿐 아니라 미국 국방성의 Military Standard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실제 환경에서의 낙하, 진동, 습도, 고온, 저온, 먼지, 고도 등 극한 조건에서도 제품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있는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건 에이엠디 라이젠 에이아이 나인 에이치엑스 프로 삼칠오 프로세서를 품은 이번 노트북의 성능이었습니다. 씨피유는 네 개의 젠 파이브 퍼포먼스 코어, 여덟 개의 젠 파이브 씨 전력 효율 코어까지 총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 구성을 자랑합니다. 부하가 큰 작업에서는 젠 파이브 코어가, 배터리 사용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젠 파이브 씨 코어가 자동으로 전환돼 작동됩니다. 최대 booster clock 오 점 일 기가헤르츠, 엘 투, 엘 쓰리 합산 삼십육 메가바이트 캐시 구성으로 멀티태스킹은 물론 고부하 업무나 원격 협업 환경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램은 리뷰 모델 기준 팔천오백삼십삼 메가헤르츠의 고클럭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육십사 기가바이트를 품고 있습니다. 노트북에서는 보기 드문 대용량 고클럭 구성이라 할까요? 따라서 멀티태스킹 및 대용량 데이터를 다루는 작업에서도 병목 현상 없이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 프로세서의 인코딩 성능을 테스트하는 시네벤치 알 이십삼에서는 multi-core 만 구천이백구십이 점, single core는 천구백오십오 점을 보여줬습니다. multi-core뿐만 아니라 single core 역시 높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시네벤치 알 이공이사 역시 그에 준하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throttling 테스트를 통한 반복적인 고부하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온도 관리를 보여줬다는 점 역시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에 엑스디엔에이 투 기반의 엔피유 최대 오십오 탑스 수준의 에이아이 연산 성능을 갖추고 있어 코파일럿 플러스 실시간 자막, 배경 제거, 영상 해상도 향상 같은 에이아이 기능을 로컬에서 직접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에이엠디 최신 알디엔에이 삼 점 오 아키텍처 기반 내장형 라데온 팔공오 엠을 탑재했습니다. 영상 편집, 그래픽 가속, 에이아이 기능 실행 등 다양한 업무에 적극 활용되는 사양인데요. 열여섯 개의 컴퓨트 유닛 기반의 최대 십일 테라톱스급 연산 성능, 기존 라데온 칠팔공 엠 대비 연산 효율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덕분에 프리미어나 다빈치 리졸브와 같은 영상 툴에서 컷 편집이나 컬러 작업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뿐 아니라 실시간 배경 제거, 자동 reframe, 해상도 upscale과 같은 에이아이 기능도 부드럽게 실행됐습니다. 실제 스펙 워크스테이션 사 벤치마크 툴 구동을 통한 오토데스크, 블렌더 등과 같은 설계 프로그램 구동 시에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저장 공간은 피씨아이 사 점 영 엔브이엠이 기반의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를 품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마크 기준 읽기 속도는 육천구백칠십이, 쓰기는 오천이백오십사로 빠른 읽기 쓰기가 가능했습니다. 그 덕분에 대용량 파일이나 프로젝트를 불러올 때 체감 속도는 상당히 빨랐습니다. 하지만 이번 노트북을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에이치피 엘리트북 엑스 지원에이에는 오프라인 환경에서도 작동되는 로컬 에이아이 도구 에이치피 에이아이 컴패션을 기본 탑재돼 있어 클라우드 서버를 거치지 않고 문서 요약, 회의록 정리, 다국어 번역 같은 작업을 로컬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보안이 중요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겠죠. 기능은 총 세 가지입니다. 디스커버는 챗지피티 사 오 기반의 대화형 에이아이로 인터넷 없이도 정보 검색이나 질문 응답이 가능할 뿐 아니라 별도의 비용 없이 즉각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애널라이저는 문서 요약, 다국어 번역, 파일 내 키워드 검색 같은 작업을 처리해주는 기능으로 회의 음성을 텍스트로 자동 변환하거나 장문의 이메일을 핵심만 요약, 혹은 영어로 온 내용을 자연스러운 한국어로 정리하는 작업도 클릭 몇 번이면 클라우드 혹은 로컬에서 바로 가능합니다. 문서나 메일 중심의 워크플로우에선 특히 유용한 기능이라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퍼폼은 시스템 모니터링과 최적화 기능을 담당합니다. 복잡한 시스템 설정을 간단하게 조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사용 편의성은 확실해 보였습니다. 단순히 에이아이가 탑재됐다는 점을 넘어 업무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잘 정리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인터넷 없이도 로컬에서 작동한다는 점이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는데요. 그리고 에이치피 엘리트북 엑스 지원에이는 에이치피 울프 세큐리티를 기본 탑재하고 있어 하드웨어는 물론 펌웨어, 오에스 전반에 이르기까지 실시간 위협을 이십사 시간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의심스러운 파일은 가상환경에서 자동 분석되고 부팅 시 바이오스 무결성 체크, 브라우저 격리, 랜섬웨어 대응까지 대부분의 위협은 사용자 개입 없이 처리됩니다. 별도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아도 기본적인 방어 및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기반 탐지 기능인 에이치피 슈어 센스가 포함되어 있어 알려지지 않은 zero-day malware에 대한 선제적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웹 browsing 중 악성 코드 격리하는 에이치피 슈어 클릭, 바이오스 공격을 방어하는 에이치피 슈어 스타트 등 하드웨어 기반의 보안 기능까지 모든 보안 상태는 직관적인 대시보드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어 관리 편의성도 높았습니다. 쉽게 말해 사용자는 그냥 사용만 하면 되는 수준이라 할까요? 디스플레이 상단에는 오백만 화소 사양의 아이알 카메라 탑재로 Window Halo를 통한 보안 기능은 물론 물리적 셔터를 제공해 시각적 보안 역시 강화했습니다. 주변 시선 감지나 에이아이 기반 소음 저감, 스튜디오 모드, 동적 음향 조정과 같은 Poly Pro 카메라와 Poly Studio 오디오 탑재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선명한 이미지와 음성을 제공한다는 점 역시 만족스러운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Poly Studio 튜닝된 쿼드 스테레오 스피커 구성으로 공간감이나 음량이 꽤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포트 구성을 보면 왼편에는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유에스비-A 삼 점 이 젠 투 타입 C 포트, Thunderbolt 포 타입 C 포트, 오디오 마이크 콤보 잭, 반대편에는 Thunderbolt 포 타입 포트, 유에스비-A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포트, Kensington lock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에스디카드 슬롯이나 이더넷 포트는 빠져있지만 와이파이 세븐 무선 연결 성능이 좋아져 크게 아쉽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대역폭은 Thunderbolt 포 포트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도킹 스테이션을 연결, 여유로운 확장성을 갖출 수 있다는 점 역시 만족스럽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에이치피 장수명 사 셀 칠십사 점 오 와트시 배터리, 기본 제공되는 충전기는 백 와트 슬림 타입 C 어댑터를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으로 배터리 사용 시간을 최적화해 스펙상 최대 열아홉 시간 삼십 분 사용 가능하지만 밝기 칠십 퍼센트, 볼륨 오십 퍼센트 내의 환경에서는 약 일곱 시간 정도 사용 가능했습니다. 성능만큼 중요한 게 바로 디스플레이겠죠. 대부분의 시간을 모니터를 보며 작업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번 노트북의 디스플레이는 십사형 이 점 팔 케이 해상도 십육 대 십 비율의 오엘이디 패널을 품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터치를 지원 즉각적인 사용 역시 가능했는데요. 최대 백이십 헤르츠의 가변 주사율까지 적용, 스크롤이나 유아이 전환이 많은 작업에서도 부드러운 반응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오엘이디 특유의 완전한 블랙 표현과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색역 coverage, 그리고 에이치디알 지원까지 더해져 영상 편집, 디자인, 프레젠테이션 작업처럼 컬러 정확도가 중요한 환경에서도 꽤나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밝기는 최대 사백 니트, 여기에 눈부심 방지, anti reflection 코팅까지 적용돼 있어 높은 시인성으로 실내외 어디서든 안정적인 화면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할 말이 많았던 에이치피 엘리트북 지원에이에 대해 확인을 해봤습니다. 고성능과 보안, 거기에 에이아이 기능으로 무장한 이번 노트북, 특히 친환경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제품 자체도 재활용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설계됐을 뿐 아니라 에이치피의 고객 지원도 삼백육십오 일 전문가 상담과 국내 공식 서비스 센터가 잘 갖춰져 있어 신뢰성이 요구되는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어 보였습니다. 어려운 보안 및 관리는 노트북에 맡기고 오로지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노트북. 실제 workflow에서 효율을 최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노트북을 구매하면 에이아이와 보안은 기본적으로 따라오는 HP 엘리트북 엑스 지원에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